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로아온 윈터 핵심 정리 바로 시작해볼게요. 삼 일 세트에 관해 가장 먼저 언급하셨습니다. 백헤드 시스템은 계속 유지하되 보너스 개념으로 패치 방향을 선택하셨습니다. 몬스터 설계, 가시성 문제 해결 및 운영 스트레스를 낮출 예정이며 몬스터 설계는 몬스터 개편, 가시성 문제는 가시성 개선 패치, 운영 스트레스는 범용 세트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리허설과 데자뷰는 미보정, 일반 레이드로 변경할 예정이며 노멀 난이도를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리허설과 데자뷰의 보상을 노멀 난이도를 클리어함에 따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율회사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tripod와 보석을 전부 적용하고 감각이 떨어지지 않게끔 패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직접적인 클래스 언급은 없었지만 디트, 버서커 시너지, 리퍼 카운터, 인파 아덴 및 사전작업, 블래스터 트포를 간접적으로 언급하여 대부분의 문제를 인지하고 있으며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Max stat 포인트 천이백오십에서 천으로 하향 조정, 카메라 시점을 넓게 변경, 클래스별 채공 시간을 동일화한다고 합니다. 아르고스, 발탄, 비아키스 노멀 골드의 하향 조정, 더보기 시 필요한 재화를 크리스탈에서 골드로 변환, 원정대별 골드 수급을 육 회로 제한한다고 합니다. 연대 기믹은 알피지에서 꼭 필요한 기믹이라고 언급하셨으며 사이버 유격은 없을 거고 로아 측에서 연대 기믹을 잘못 활용한 거다, 재미있게 잘 활용해 보겠다라고 언급하셨습니다. 앞으로 엔드 컨텐츠에는 명예보상을 달아둘 예정이며 현 엔드 컨텐츠인 아브렐슈드 노멀 오, 육과는 아브렐슈드의 뿔 장식, 아바타를, 하드 오, 육과는 아브렐슈드 펫 제공 예정이라고 합니다. 티어 사 기획을 한다면 바로 공지할 예정이라고 하셨으며 아직까지는 계획이 없고 기존의 아이템 가치를 최대한 보존시키는 방향을 지향할 것이라고 언급하셨습니다. 인원을 많이 충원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십 주에서 십오 주 정도가 지나고 나면 현재 고객센터의 최종 목표인 삼 일 이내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수준으로 도달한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엠브이피 개선에서는 엠브이피 창에 감정 표현 그리고 본인에게 이로운 배틀 아이템이 아니라 파티원에게 도움이 되는 배틀 아이템도 엠브이피 시스템에 관여한다 등의 언급을 하셨고 백헤드 가시성 개편, 위젯 기능 강화, 원하는 항목을 즐겨찾기 하는 기능이 있고요. 버프 편집 기능, 원하는 버프만 on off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월드 맵 개편, 드래그, zoom in out 조작 방식을 도입하였고 통합 프리셋 완성으로서 세트 옵션 효과 변환, 트포, 군단장 레이드 입장 시 통합 프리셋 선택 기능 추가, 지도 품앗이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들과 지도 함께 사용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도전 가디언 토벌을 원정대화 시켜서 보상은 조금 더 준다고 합니다. 두 배 정도라고 언급을 하셨고요. 영지 개선 멀티클릭 기능 추가, 유아이 기반 농장, 주크박스를 추가한다고 하셨고 숙제 체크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수집형 포인트 개선에서는 수집형 포인트를 추가하고 보상 안내 및 강화를 할 예정이라고 하며 통합 던전 입장 시스템은 대도시가 아니어도 입장이 항상 가능하게끔 한다고 하고 경매장 개선도 할 예정이며 셀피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셀피 업그레이드는 화면 필터, 스티커, 시선 처리 기능, 표정, posing 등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Customizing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조명과 배경, 그리고 in-game 카메라 view가 추가될 예정이며 다이렉트 엑스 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map 이동 속도와 에프피에스가 개선되는데 십이월 이십이일 날 적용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페셜리스트 도화가 기본은 서포터이나 전략적 운영 가능한 캐릭터라고 합니다. 기상술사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상술사는 딜러 클래스, 우산을 사용하고 출시 일정은 미정이라고 합니다. 알브이알 대륙이고 안전장치를 준비 완료했다고 하며 로엔 대륙 이후 투쟁의 대륙 툴루비크, 원정대 단위로 일 회만 진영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프라이겔리 대 리베르탄, 이렇게 두 진영이 있습니다. 업데이트 예정일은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
Annabre haodor frabata Esarbinti crucevaukie Batie cra Sundreya ienli freum rastronde.
의지를 품은 자가 홀로 서는 그날, 만인이 무릎 꿇고 붉은 대지가 하나로 따르리라.
거대한 늑대가 험준한 산맥에 모습을 숨긴 채 조용히 기다릴 거야.
모든 것은 루페온의 의지대로.
저들을 넘어서고 반드시 목을 베어낼 테니까.
스타르가드 공성전 길드 간 대결이라고 합니다. 이야기의 거대한 전환점이 될 엘가시아 대륙이 출시 예정이며 엘가시아 대륙의 어비스 던전 카양겔이 엔딩 컷신이 십오 분 이상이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던전을 들어갈 것을 당부하였으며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까지 예정이라고 합니다. 군단장 일리아칸, 협력이 매우 중요한 열쇠, 그리고 이관문, 기존 컨셉을 변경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하며 이십이 년 여름이 지나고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군단장 카멘, 이십이 년 말이나 이십삼 년 초를 예상하며 사관문 예정이며 빛과 어둠의 테마에 욕을 먹든 말든 어렵게 만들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신규 가디언 가르가디스 출시 예정입니다. 신규 대륙 플레테, 아만의 고향, 아만의 과거 이야기를 들을 대륙이며 스토리를 위한 대륙으로 사용 예정이기에 모험에서 등은 미적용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규 대륙 볼다이크, 현자들의 대륙, 지식의 상아탑, 거대한 음모의 시작, 어떠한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하며 많이 기대해달라는 언급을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스토리를 쭉 전개할 예정이며 언제 나올지 모르는 예정사항으로는 젠더라 클래스 여버서커와 삼 차 각성기, 그리고 신규 궁극기, 스킬을 추가할 예정이고 각성기와는 다르게 궁극기는 스킬 슬롯 칸을 추가하여 각성기와는 다르게 클래스별 조건이 상이하며 필살기 개념으로 모든 던전에서 일 회만 사용할 수 있다고 언급하셨습니다. 엠엠오알피지의 업데이트에 대한 고찰이라는 제목으로 수직적으로 계속 쌓는 업데이트가 아닌 감성적 업데이트로 로아 스타일의 엠오디를 보여주셨으며 수평적 놀이 확장, 이미 구현된 기능을 활용 등 앞의 것들을 모티브로 신규 섬, 태초의 섬, 투디 횡스크롤 섬, 에이오에스 모드, 심연의 루프, 누가 봐도 재밌을 게임을 만들 예정이며 대중적인 난이도를 가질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니나브와 실리안의 호감도 애정 단계가 추가됩니다. 신규 수집형 컨텐츠로서 기억의 오르골이 추가되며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퀘스트를 수집하는 내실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엠엠오알피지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인연 그리고 추억을 주제로서 영지 페스티벌, 전 서버 유저들의 영지를 방문할 수 있게 되고 파티 찾기 대기실에서 타 서버 유저의 만찬 먹기가 가능해지며 타 서버 유저들과 친구 등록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모험가가 직접 설계하는 이벤트를 시스템적으로 도와준다고 언급하였으며 영지에 밤, 가을 등 여러 타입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외에도 housing 시스템, indoor housing, trophy room, 마네킹 시스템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everybody, never gonna stop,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now, don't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everybody, never gonna stop, stop. We go up, up to the top, top. Come on now, here we go. Rock it like we can.
이천이십이 년 업데이트 계획표는 영상에서처럼 진행할 예정이고 겨울 이벤트로 프레이야 아일랜드, 달콤살벌 미로정원, 후끈후끈 노천온천, 해피메리 프레이야 트리, 따뜻한 겨울 푸짐한 선물이 예정되어 있으며 스토리 익스프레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아크패스 시즌 투 예정이라고 하며 하이퍼 익스프레스는 천사백사십오까지 계정당 단 한 캐릭, 천사백사십오까지 재련 할인 혜택을 제공할 예정이고 중간에 캐릭터를 변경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익스프레스 및 아크패스는 십이월 이십이일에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페셜 콜라보레이션으로는 비씨카드랑 콜라보를 했는데 <laughs> 웨이카드를 출시했습니다. 다각적 아이피로서 로아 오프라인 매장, 애니메이션 등 외부 업체와 협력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를 더 활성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열 로더스 총상금 일억 일월 달부터 신청받는다고 합니다. 로스트아크 콘서트 예매에 필요한 금액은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로 티켓을 판매할 예정이며 유저들에게 환원 개념으로 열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일정은 없다고 언급하셨으며 온라인 생중계를 무조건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굿즈샵은 상반기에 오픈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트북도 출시 예정인데 선물로도 조금 뿌린다고 언급하셨습니다. 따뜻한 추억을 만드는 로아의 겨울 쿠폰창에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로아온 일부 핵심만 정리해봤는데요. 다들 만족하실 만한 로아온이셨나요? 중간중간 언급하시는 멘트나 로아를 정말 사랑한다라고 느껴지는 강선희 형님의 발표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로아온 못 보신 여러분들에게 조그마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